보고 한 건하고 한 개하고 심의 한 건 세 개로 있는데 심의 의결 한 건은 세 가지 모두 김훈종 부위원장님의 설명을 듣고 투표를 진행할 것이고요. 먼저 보고 한 건부터 시작해갖고 김헌정 부위원장님의 설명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노동조합 규약에 의거해서 요 자료집을 다 이제 펴시십시오. 자, 이 자료집은 조합비로 만든 한 부에 약 1,500원씩 들어간 겁니다. 아시다시피 요 뒤에 먼저 여러분들이 집에 가서 꼭 꼼꼼히 다시 한번 확인하고 보관해야 될 이유가 있으니까 22쪽부터는 22쪽 펴시면 22쪽 우리 노동조합의 2006년도 결산서가 있습니다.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원래 이렇게 자세하게 기재를 하지 않는데 우리 노동조합의 재정과 그 다음에 우리 조합원님들의 예산을 어떻게 사용되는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걸 모르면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 회의 자료집에 이 자료집의 3분의 2가 결산서입니다. 이건 대의원대 결정에 따라서 인쇄가 돼서 지난번 2월달 보고서에는 간단히 나왔지만 이번엔 자세히 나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또 하나 배워야 될 거는 64쪽을 펴십시오. 64쪽. 64쪽은 뭐냐면 제목이 여기서부터 뒤에까지 한참 들어갑니다만 일단 이게 뭐냐면 예금 잔액 증명서입니다. 우리 노동조합에는 지부별 계좌서부터 노동조합의 각종 기금의 계좌가 통장이 여기 통장이 있는 개수가 다 있습니다. 예금의 계좌 번호별로 그게 72쪽까지 있는데 맨 밑에 보면 계좌 번호가 있고 잔고 액수가 있고 이제 잔액이 없는 건 지부거나 비어있는 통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68쪽을 보시면 거기는 1억 원짜리 통장도 있습니다. 1억 원짜리 68쪽 보시면 1억 원짜리 통장서부터 5천만 원짜리 통장서부터 몇십만 원짜리 통장도 있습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 이걸 왜 하냐면 이거는 작년 12월 31일자로 12월 31일자 이 통장에 있던 잔액을 증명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갖고 다니는 통장은 거래 내역이 다 나오지만 잔액도 나옵니다. 하지만 특히 이런 단체나 조직, 공기업의 잔액 증명서를 첨부해야 되는 이유는 맨 표에 오른쪽 보시면 제목이 있어요. 뭐라고 하냐면 관련 대출 질건이라고 있어요. 관련 대출 질건이라는 맨 오른쪽 한 표 보이시죠? 표 위에. 그게 무슨 말이냐면 그걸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거 배우셔야 돼요. 어디 가든지 앞으로 무슨 단체나 어딜 가시더라도 이게 필요한 겁니다. 자, 만약 이 증명서가 없으면 그 통장이 만약 1억 원짜리 우리가 적립금이 있는데 그 통장을 담보로 해서 누군가 대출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 통장에는 그 기록이 나오지 않습니다. 통장만 잔액만 통장을 복사해버리면 남들이 보면 다 그 돈이 있는 거예요. 1억 원이. 그런데 그 돈은 쓰지 않고 놔두더라도 그걸 담보로 해서 9천만 원을 빼낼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 아시겠습니까?
예.
만약 노동조합도 마찬가지예요. 만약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보여주지 않고 통장만 여기다 복사해봐. 그러면 통장에 보니까 돈이 있네? 그죠?
예.
그러면 문제가 없구만. 하지만 그걸 뒤로 빼돌릴 수가 있는 거예요.
꽝이야.
아시겠습니까?
예.
그런 걸 이제 배우시라고 가르쳐 드리는 겁니다.
저 사기꾼들이요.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결산을 집에 가서 보시고 이건 다 조합비로 만든 돈입니다. 이제 심의 지난번 보고사항 관련해서 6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6쪽. 6쪽에 보시면 앞으로 이런 자료들을 나눠드리면 잘 보셔야 돼요. 왜냐면 안 보면 돈이 1,500원 인쇄비가 날아가는 겁니다. 이 한부에. 2007년도 정기대의원대에서 98명 중 63명이 참여를 해서 여러 가지 보고사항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공공노조와의 통합을 하기로 했던 걸 부결됐고 전국민주연합노동조합을 그대로 유지한다라고 해서 88.71%의 조합원들이 반대를 했기 때문에 우리 노동조합을 유지하는 걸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2006년도 사업평가를 했고 그 다음에 결산 보고 조금 아까 보여드렸던 그 뒤에 자료를 다 보고 <coughs> 회계감사를 했습니다. 세 번째 안건은 사업 2007년도 사업계획을 결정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2007년도 예산 승인도 끝났습니다. 2007년도 예산 승인이라는 건 뭡니까? 올해 우리 노동조합이 들어올 예상 수입, 조합비는 얼마가 들어올 거고, 그 다음에 어떻게 쓰여질 것인가, 1월 달부터 토론해서 대의원대에서 확정이 난 사항입니다. 그거를 확정하는데 2개월 이상 걸린 거죠. 자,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맨 첫 번째 이쪽을 보시면 결의문이 있습니다.
이 결의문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 노동조합이 앞으로 발전하려면 1년에 한 번씩 나오는 이런 결의문을 우리 조합원님들이 이것만 한 20번씩만 읽고 외워버리면 우리 노동조합은 성공하는 겁니다. 이 내용에, 이 결의문 안에 우리 노동조합의 올해 작년 평가와 우리 노동조합의 방향이 다 나와 있습니다. 이 결의문은 우리가 이렇게 하자라는 결의를 했고 평가도 했고 우리 노동조합이 나갈 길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이 내용이 주로 우리 노동조합이 작년에 고용안정쟁취와 전국노조를 건설했고 탄압 속에서도 많은 것들을 성취했고 전국적 조직을 확대했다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신자유 세계화 바람 속에서 한미 FTA라는 또 다른 광풍이 불어닥친 속에서 특히 우리한테는 민간위탁과 구조조정 이런 것들을 비정규직 차별에 대한 문제를 시정하는 어려운 처지에 있는 속에서도 우리 노동조합은 굳건히 발전하고 전진해왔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가장 필요한 것은 중간 네 번째 단락 보면 우리는 네 번째 단락입니다. 간부 역량을 최우선으로 강화해야 된다. 현재 우리 노조 간부들의 역량으로는 정부와 자본가들의 공세적인 탄압을 막아내기 쉽지 않다. 오로지 전조합원의 의식 강화와 모범적인 간부 활동을 더욱 늘리고 간부 교육을 성과 있게 실현하여 간부의 지도 집행력을 강화해야 된다. 바로 간부님들의 간부라 함은 상직 간부뿐만 아니라 지부의 모든 집행 간부까지 오늘 얘기 나오신 조장님들도 간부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는 지금 전국에 있는 비정규직, 특히 자치단체 노동자 10만 명 이상을 조직해야 되고 그 조직을 해야만이 살아남을 수 있다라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노동조합 안에는 그동안 산별노조를 계속 유지하기 때문에 기업별 이기주의, 우리만 잘 되면 된다는 거, 우리 지역만 잘 되면 잘 된다는 이런 것들을 배척하고 전국의 모든 노동자들이 함께 투쟁하는 단일한 노조의 기풍을 세워왔습니다. 그런데 올해 12월에 대통령 선거가 있죠? 이때 당시에 이 선거에서 반드시 우리 민주노동당을 지지해왔던 당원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진보적인 대통령, 오늘 인터넷 뉴스를 보니까 우리 민주노동당의 3명의 대권 후보가 선언을 했습니다. 권영길 의원과 노회찬 의원과 심상정 의원이 내부 경선을 통해서 9월달에 최종 후보가 결정되면 진보 세력의 대표로서 12월 대통령 선거에 나갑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이번에 한나라당이 보수 세력인 한나라당이 집권을 하게 되면 엄청난 민족의 재앙으로 규정짓고 있기 때문에 특히 분단으로 고통받는 7천만 견해가 하나 될 수 있는 대통령이 누구를 해야 되느냐. 결국 그것을 앞세우는 바로 노동자들이 마지막 단락에 보면 역사적이고 계급적이고 민족적으로 부여된 임무이다. 결국 지금 북미 간의 육자회담을 통해서 북미 간의 화해 무드가 조성되고 있고 남북 간의 교류도 굉장히 활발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북한의 청소년 대표가 지금 와서 전지훈련을 하고 있을 정도죠.
지금 우리가 원하는 개성을 우리는 6월 20일까지 내가 원하면 우리 조합원들도 언제든지 갈 수 있을 정도로 지금 하루 일일 일정으로 갈 수 있을 정도로 남북이 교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의를 했죠. 간부 역량 강화로 전국노조 강화하자. 전조합원의 총단결로 고용안정 쟁취하자. 그 다음에 우리 노동자 전국노동자 선봉에 서서 비정규직을 철폐하자. 노동자의 정치 세력화로 진보정치 실현하자. 우리 노조가 앞장서서 자주통일 실현하자라는 중요한 결정문을 채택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대의원대회가 마쳤고 중요한 이제 오늘 해야 될 안건 제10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10쪽. 10쪽은 2007년도 가장 중요한 사업은 노동조합의 그래도 사업은 가장 중요한 거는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 먹고 사는 문제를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법률에 의해서 규약에 의거해서 단체 교섭을 해마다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임금을 얼마나 요구할 것인가, 단체 협약에 부족한 부분은 무엇인가라는 객관적인 조항들을 여러분들이 1인 1 요구안을 통해서 객관적인 자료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것도 가서 꼬박 오늘 다 설명 못하니까 다음번에 설명을 추가적으로 보충하실 때 오늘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몇 쪽을 보시냐면 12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건 지난번 설문조사를 통해서 파악된 내용인데요. 평균 나이가 지금 40대 후반으로 나오고 있고 통합소득, 부부 맞벌이로 200에서 250만 원을 벌고 있고 월 생활비가 150만 원 쓰여지고 있고 부채도 많이 있습니다. 부채의 주된 원인은 주택구입과 학자금 때문에 그렇다. 응답한 조합원은 881명입니다. 그런데 오른쪽 표를 보시면 13쪽 맨 위에를 보시면 가구 규모별 비목별 표준생계비라고 합니다. 표준생계비라는 건 최저생계비를 얘기합니다. 4인 가구 4가족이 먹고 살기 위해서 얼마가 드냐? 맨 밑에 생계비 합계 보면 437만 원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4인 가구 430만 원에서 480만 원이 현재 필요합니다. 자, 동지들, 물론 200만 원을 갖고도 살 수가 있습니다. 100만 원을 갖고도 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답게 사는 것이 아니라 나의 한계점, 인간 이하의 생활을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결국 여러분들이 혼자 버는 것이 아니라 다른 방법을 통해서 한 집안의 소득을 올려서 유지하는 것이죠. 이것은 이만큼 임금을 받는 노동자가 우리나라에는 실제로는 많지는 않습니다.
10%, 5%에서 10%도 안 됩니다. 물론 우리 조합원님들의 평균 임금도 실제로는 우리나라 노동자 1,400만 중에서 상위 10%에 해당된다는 말씀도 말씀드릴게요. 우리 조합원들의 미화원들의 임금 수준도 어제는 이런 기준과 객관적인 자료를 참조해서 우리가 올해 주요하게 요구해야 될 것은 바로 14쪽에 와 있듯이 가장 중요한 것은 고용 안정과 일자리 창출이다. 비어있는 자리를 뽑아야 되고 실업자들에게 일자리를 줘야 됩니다. 노동조합의 근본적인 목적, 조합원들의 근로조건을 개선하는 것도 있지만 실제로는 많은 노동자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해서 함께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민간위탁 저지와 재직영화, 물론 준공영화도 되는 거죠. 그 다음에 300일 미만의 일시사역 인부들이 많이 있습니다. 비정규직들이죠. 그 다음에 적정 인원을 단체협약을 유지해야 되는데 단체협약을 불이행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 표에 보면 상용직 임금 비교표가 있고, 물론 여기에 해당되는 않은 일부 조합원들도 있습니다. 행자부 기준과 상용직 현재 임금과 차액들을 비교했고, 수당도 공단과 성남, 고양을 비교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노총의 미화원들의 수당도 비교해놨습니다. 그래서 2007년 오른쪽 15쪽에 보시면 임금 요구안 얼마로 했느냐, 바로 상용직 요구하는 기본급 4.4%, 근거는 밑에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근속가산금을 70%로 한다. 기본급에. 그 다음에 수당 2만원과 5만원을 올린다. 그래서 2007년도에 올리게 되면 6.3%의 총액 인상이 된다 라는 말, 표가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 환경미화원의 요구안은 얼마이냐? 환경미화원은 행자부 기준을 하되 위생수당 5만원을 추가로 요구한다. 위생수당 5만원을 추가로 요구한다. 그 다음에 청소업체 미화원들도 최소한 행자부 지침을 적용토록 한다. 그 다음에 기타 비정규직 조합원들은 월 10만원 인상. 월 10만원. 예를 들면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선별장 같은 조합원들 얘기하는 거죠. 예? 소수의 조합원들. 그 다음에 제도 개선 요구하는 민간위탁을 중단하고 비정규직을 보장하고 단체협약을 이행하도록 한다. 이렇게 해서 이거는 우리 노동조합의 단체 교섭을 하는데 전국적 모든 조합원들의 최저 공통 기준 요구안입니다. 그러면 의정부 지부에 보면 의정부 지부에 따른 또 다른 요구안이 추가로 발생될 수 있습니다. 특별한 경우 사업장마다 특수한 조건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전국적으로 우리 노동조합원의 임금이 똑같지 않습니다. 기준이 있지만 여기에 조금 위에 있는 분도 있고 밑에 있는 분도 있습니다. 그건 특수한 사정이 있다는 거죠. 그런 것들을 지역별 교섭에서 개별 교섭에서 추가로 진행되어지면 됩니다. 이거는 전국적 공통 사안입니다. 여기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이것은 바로 여러분들이 지난달에 1인 1요구안을 토론하면서 모아낸 요구안을 담은 것이기 때문에 질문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거 있으시면 의견을 내주시기 바랍니다. 있습니까? 있어도 하기 싫죠?
자, 이거 오늘 1번 안건에 대해서 투표용지에 자, 우리 노동조합은 규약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 어렵습니다. 하나의 요구안을 결정하더라도 조합원들의 의견을 모아야 되고 그것을 간부들의 회의를 통해서 초안을 만들어지면 조합원 전체 투표를 붙여서 확정을 집니다. 그래서 이 요구안은 다음 주 12일 날, 4월 12일 날 경기도 지역에 자치단체 전달이 됩니다. 4월 10일 날 교섭하는 날입니다. 2차 교섭이죠. 그 다음에 교섭이 돼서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자, 교섭 요구만 한다면 무엇인지 해결이 됩니까?
안 되죠.
보통 우리가 요구를 하면 사용자들은 어떻게 하죠? 사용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깎아요, 삭.
받아들입니까?
아니죠. 안 받아요.
보통 거부하죠. 그렇죠? 거부하면 우리는 노동조합 법률에 의해서 또 우리는 노동조합의 기본적 원칙에 의해서 어떻게 합니까? 투쟁을 해야 됩니다. 투쟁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100가지 넘습니다. 방법은. 그죠? 100가지 넘습니다. 그 중에서 어떤 것을 선택할 것인가는 이후에 투쟁의 시기가 왔을 때 함께 논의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투쟁은 맨입으로 합니까? 목에 힘만 주고 하면 됩니까? 그렇죠. 투쟁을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합니까? 그렇죠. 비용이 필요한 거죠. 그러면 우리 조합원님들 이런 얘기합니다. 다 아시겠지만 워낙 이제 우리 의정부 조합원님들 오래되셨기 때문에 조합비를 내는데 뭔 투쟁기금 또 내나? 조합비는 기본 우리 노동조합의 살림을 유지하는 기본 비용입니다. 투쟁 비용은 더 우리의 권익을 신장하기 위해서 추가로 소요되는 비용이죠. 아직까지 그런 관점이 있습니다. 노동조합의 조합비만 내면 친목회 마냥 낸 것만큼 무슨 이 노동조합이 도깨비 방망이도 아니고 조합비만 내면 뻥튀기로 근로조건이 팍팍 오르는 줄 압니다. 그건 옛날 말이죠. 외국의 노동조합은 오래된 역사적인 산별 노동조합들은 조합원들의 직장을 유지해주는 데 최고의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건 무슨 얘기냐면 해고만 안 돼도 됩니다. 해고만. 그런데 우리나라 노동조합은 잘못돼갖고 노동조합에 가입하면 현격한 아주 임금도 많이 올려줘야 되고 많은 걸 해줘야 됩니다. 그건 노동조합의 기능이 아닙니다. 노동조합은 애초에 현재 직장을 안정된 직장으로 먹고 살 만큼의 고용이 보장된 직장으로 만드는 것을 최고의 목표로 하는 것입니다. 그 속에서 임금 협상을 통해서 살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죠. 우리 노동조합은 그동안 의정부 조합원님들 여기 뭐 오래된 조합원님들 벌써 역사 9년 됐습니다. 그동안 많은 숱한 시련 속에서 끊임없이 근로조건이 상승되었습니다. 다른 노동조합들은 어떻게 됐느냐? 그 좋았던 조건들이 다른 노동조합은 근로조건이 저하됐습니다.
저하됐다는 건 뭡니까? 소위 얘기하면 공기업에 있는 분들은 정년이 단축되고 퇴직금 누진일이 없어지고 임금이 깎이고 잘리고. 근데 우리 노동조합은 그렇게 어려웠던 시절을 올라가면서 끊임없이 남들이 어려운 조건에 있을 때 우리는 끊임없이 상승했습니다. 그 사이에 우리 노동조합은 30배의 조합원이 늘었고 재정 규모도 30배 늘었고 활동 내용도 30배 이상 늘었습니다. 저는 우리 조합원님들이 어떻게 보면 그만큼 고생했던 결과라고 봅니다. 그 결과들을 이제 기준 시점에서 상당히 올라와 있다. 그것을 지금은 지키는 작전입니다. 지키는 겁니다. 물론 아직까지 이 기준점에서 저하된 조합원님들은 좋아져야겠죠. 지키는 걸 어떻게 지키느냐. 바로 여러분들의 전 단체 협약을 돈으로 환산해 봤습니다. 대략적으로 얼마일 것 같습니까? 오전에 이제 아까 1시에 했던데 요거는 분명히 설명드릴게요. 의정부고당의 51세 조합원 손 들어보세요. 지금 공단에 가로방 51세 두 분, 예, 세 분, 51세. 아직 10년 남은 사람들. 10년 남았다. 자, 앞으로 10년간 정년 때까지 10년간 임금을 받을 예상 수입을, 이거는 무슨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10년 후에까지 한 번도 안 잘리고 이 여기를 다니는 조건입니다. 내일 잘리면 꽝입니다. 그죠? 내일 잘리면 없는 일이에요. 그러면 10년 동안 받을 임금 예상 수입은 현재 대략적으로 연간 평균 잡아서 3억 5천으로 보고 계십니다. 3억 5천만 원. 들어오는 수입이, 예상 수입이 싸게 잡아서 임금 인상률을 별로 반영하지 않은 겁니다. 여기에 또 퇴직금이 들어가죠. 퇴직금 10년, 이분들이 20년 근무한 분은 30년치를 받는다고 치면 대략 퇴직금이 1억 한 5천만 원이 됩니다. 물론 이거는 임금 인상까지 얘기하는 겁니다. 대략 1억 5천에서 1억 정도 됩니다. 1억 정도. 왜? 근속연수가 짧은 사람들은 1억도 안 되니까. 예? 물론 이거는 두 가지 임금, 월 임금하고 퇴직금만 계산했을 때예요. 다른 거 빼고 부가적으로 얻는 수익도 많이 있죠. 하다 보면 여러분 예를 들어서 복지카드, 그죠? 그런 건 여러분 수입에 넣지는 않거든요. 학자금, 그런 수입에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자, 그러면 요 두 가지를 합하면 얼마죠? 5억이죠. 5억. 5억입니다. 5억을 1000명을 곱하면 얼마입니까?
50세 이상은 다 지금 50세 50세.
5천억이죠. 5천, 잠깐만요. 5천억이에요. 1000명짜리. 그죠? 경기도 지역에 우리 조합원이 2,000명입니다. 거의 2,000명 육박합니다. 전국에. 그럼 미안 2,000명 하면 2,000명은 얼마죠? 1조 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맺은 단체협약의 최저 가치가 얼마짜리예요? 1조 원입니다. 그것을 보호하는 조직이 뭐죠? 노동조합입니다. 노동조합이 1조 원 이상의 문서를 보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땅을 팔고 집을 팔아도 도장을 찍어야 효력이 있죠. 그렇지 않습니까? 땅값이 뭐 10억이 되면 뭐합니까? 사고 팔 때 계약서를 써야 돈을 주고받죠. 마찬가지로 단체협약도 도장을 찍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이놈의 단체협약은 도장을 찍어도 법적 효력이 있어도 안 지켜도 처벌을 받지 않는 맹점이 있는 거예요. 사용자가 나 못해 라고 하면 처벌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도장 찍고 도망가면 끝입니다. 줄놈이 주고 없어지면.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최소한 1조 2천억 원짜리 정도의 단체협약의 테두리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 노동조합이, 그 조합에 있는 조합원들이, 자, 제가 왜 1조 2천억 원이라고 얘기하면 당장 우리가 조직에서 잘려버리면 1조 2천억 원은 어떻게 됩니까? 날아가는 거죠. 1인당 5억 원짜리 예상 수입, 생애 수입이 없어지는 겁니다. 잘려봤던 분들 다 아시죠? 예? 왜? 그럼 비정규직 전락해서 한 달 먹고 살기 어려워서 6개월에 한 번씩 취직을 해야 되고 1년에 12개월 중에 넉 달도 일 못하는 비정규 노동자들이 수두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체협약의 교섭을, 결국 그 얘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1억 원짜리 아파트를 유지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돈을 쓰고 있어요. 관리비서부터 기름 들어가죠. 그죠? 몇 년에 한 번씩 도배도 해주고 재산세도 내고, 그죠? 그런데 그 집은 돈이 되지 않습니다. 물론 물가가 오르고 부동산 투기가 일어나면 집값은 오르죠. 근데 내 집값만 오릅니까? 옆에 집도 다 같이 오르지. 그렇죠? 노동조합은 그렇지 않습니다. 투쟁하는 노동조합, 강력한 노동조합은 생존권을 지키지만 강력하지 못한 노동조합은 어떻게 되죠? 파괴되거나 생존권을 다 박탈당하죠. 항상 오늘 어저께도 벌써 안양에서 3명의 조합원들이, 간부들이 해고장을 받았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 포천의 조합원 13명이 어쨌든 고용중지가 돼서 일도 못하고 있습니다. 투쟁하고 있죠, 시청에서. 그러면 항상 위협이, 그분들도 항상 내가 정년 때까지 안전하게 일하고 생각했죠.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옥천도 그랬고 무수한 많은 전국의 우리 조합원들이 항상 위협에 시달리고 있다는 거죠. 이것은 바로 저들은 사용자들은 1조 2천억 원짜리 단체 협약을 어떻게든지 1조 원으로 깎으려고 합니다. 5천억 원으로 깎으려고 합니다. 바로 300만 원짜리 임금을 얼마로 깎고 싶어요? 100만 원짜리로 깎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그걸 깎으려면 결국은 이 노조를 파괴하는 것이죠. 노조를 파괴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본가들이 노동조합만 하면 공권력을 도입해서 죽여버리는 이유가 그런 데 있는 겁니다. 그만큼 우리는 어려운 시기에 노동자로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라를 바꾸자, 세상을 바꾸자는 것은 그런 항상 그런 위협에 시달리지 않는 노동.